안녕하십니까, 정우성형외과 이정우 원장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얼굴 지방흡입을 했는데 살이 찌면 어떻게 되나요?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나요? 라는 주제를 가지고 어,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 몸의 지방세포에 대한 얘기를 먼저 해봐야 되는데요. 유아기에 청소년기에는 지방세포의 숫자가 계속 늘어나게 되는데요. 성인이 되고 나면은 지방세포의 숫자는 이제 고정이 됩니다. 그래서 지방세포의 숫자는 더 이상 늘어나지도 않고 줄어들지도 않습니다. 근데 우리가 지방흡입을 한다라는 거는 지방을 우리가 빼내는 거죠. 저희, 저 같은 경우에 수술하고 나서 얼굴에서 뺀 지방을 제가 꼭 주사기에 담아서 보여드리고 이렇게 노란 층을 보여드리잖아요. 그것만큼은 우리 몸에서 지방세포의 숫자가 빠져나왔어요. 성인의 그 지방세포의 숫자는 변화가 생기지 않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만큼 빼냈으면은 그 이후에 살이 찌고 빠져도 덜 찌고 덜 빠지게 되겠죠. 예를 들어서 여기에 지방세포가 백 개가 있었는데 저희가 흡입을 한 오십 개, 육십 개 빼냈어요. 그러면 나머지 한 사십 개, 오십 개 정도가 남아있는데 예전에 백 개가 커졌다 작아졌다 할 때랑 오십 개가 커졌다 작아졌다 할 때랑 아무래도 백 개 때보다는 오십 개 때가 다이어트의 반응을 조금 덜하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흡입을 하고 과도하게 살이 찌지 않는 이상은 완전히 원래로 돌아가지, 돌아가지는 잘 않아요. 그렇다고 또 너무 안심을 하고 너무 막 드시고 이러시면 안 되겠죠. 왜냐면 고생도 하고 또 비용도 들여서 수술을 하셨어. 좋은 얼굴을 얻었으면은 잘 관리하는 거, 그것도 좀 중요한, 어, 포인트가 되겠죠. 또 반대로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요즘 병원을 많이 찾아오시는 분들이 젊었을 때 지방이식을 좀 많이 하셨던 분들, 나이가 들어요. 이십 대에서 사십 대가 되게 되면서 조금씩 더 살이 찌고 몸이 부는 경우에, 아니면은 체중의 변화가 많은 경우에 갑자기 막 이마가 빵빵해지고 앞볼이 막 너무 커졌어요 라고 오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이거는 반대로 생각해 보면 되겠죠. 세포가 백 개밖에 없었던 곳에 지방이식으로 세포를 막 더 넣었어요. 백 개 했던 데에서 이백 개의 세포가 됐어요. 백 개 있었을 때 살쪘다 빠졌다 할 때보다 이백 개 때 쪘다 빠졌다 하니까 훨씬 커지겠죠. 특히나 이마 같은 경우에는 원래 지방세포가 많은 곳이 아니죠. 근데 여기에 지방을 넣어놨어요. 그러니까 살이 찌면 갑자기 막 빵빵 찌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지방 넣는 양도 너무 많이 빵빵하게 넣지 말고 적절하게 조절해 보는 게 좋겠고요. 마지막으로 결론을 말씀드리면 지방 흡입을 한 얼굴 세포 숫자가 줄었기 때문에 다이어트를 하거나 살이 찌더라도 덜 찌고 덜 빠진다. 요게 오늘의 결론이 되겠습니다.